하이염! 다시 시골 장면을 보시고 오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해야 뜨셔.
아, 이거 10가지 시할라 되네. 누름 이상. 그리고 누름 이거 10가지 시하라고 이거는?
그룹 안 해도 돼. 자, 다시 한 번만 더. 자, 이제 할머니가 해봐.
네, 꼽을까?
꼽고.
아, 밑에 꼽아도 돼.
돼. 꽂고.
응.
켜고.
요거 한 번 누르지?
한 번.
한 번.
빨간 거 한 번.
빨간 거 한 번.
파란 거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꾹꾹. 천천히. 꾹꾹 천천히.
아홉, 열.
그렇지. 이렇게 해야 뜨셔.
아, 와 그러노?
원래 그래.
원래 그래. 그럼 요거는 한 번만 누르고, 요거 10번 누르고, 그리고 요것도 눌러야 되지.
아니?
아, 이거 말이야. 이거 불 켤 적에 이거 한 번 딱.
한 번만. 자, 다시 한 번 더.
응.
다시 해봐.
야, 그만해라, 그만해라.
아니야, 해야 돼. 자, 다시 해봐. 해봐. 꼭꼭 누질러야 돼.
꼭꼭 눌러야 되지.
아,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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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하나.
이거부터 해야지.
아,
야, 다시 빼고.
요거 누를까?
켜고. 빨간 거.
요거 한 번 누르고.
그 다음에 10번.
하나, 둘, 셋, 넷, 열.
그렇지, 이렇게 해야 돼.
아, 장거리 할까?
계속 그렇게 해야 돼.
요거는 한 번만 누르고, 요거는 또 불 켤 적에 한 번 누르고, 그리고 요거 10번 누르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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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거 누르고 파란 거 눌러야 돼.
아, 빨간 거 요거부터 누르고 파란 거 누르고.
파란 것만 누르면 아무 소용이 없어.
아, 그리고 요거부터 누르고 요거 눌러야 되지.
그렇지. 그러면 뜨시게 된다.
요거 한 번만 누르고 요거 10번 눌러야 되겠대.
그렇지.
이거는 불 딱 켜는 기고, 한 번 딱 켜는 기고.
그렇지. 그렇지. 불 딱 켜고 빨간 거 한 번, 파란 거 10번.
응. 이제 알았어. 그건 알아. 알아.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아, 할머니 밥 우리 진짜 못 먹어. 그러면 안 돼. 밥 못 먹어. 빨리 가야 돼.
안 먹고 어쩔 기고.
아니, 가다가 먹으면 돼. 지금 배도 안 고프고 다 어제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아파. 할머니 할 수 있겠어?
이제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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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아, 그러지 마. 할머니, 우리가 돈 줘야 돼. 그러지 마.
어. 나 돈 안 받아, 나.
할머니 이거. 아니야, 할머니 이거 해.
안 받을게, 안 받을게.
빨리 해. 내가 집에 놓고 올게.
이거 가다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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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유, 돈도 많다네. 이거 가다 저습 한 그릇 사 먹자.
또 올게.
또 올게, 할머니.
할머니, 우리 간다. 또 올게. 알지?
이래갖고 내가 마음이 안 좋다.
아, 마음은 원래 늘 헤어질 땐 안 좋은 거야. 저 온수매트 잘 눌러.
그래 내가 저 이 까벨라 가다 내 저 맛있게 자라는 몸값에서 내가 내뒀다.
아, 안다, 안다. 우리가 늦게 일어나서 그렇잖아. 간다, 할머니. 우리 갈게.
할머니 또 올게요.
아이고.
갈게요. 또 3시 올게.
야, 원래
그리고 저희는 지금 인삼랜드 휴게소입니다. 제가 시골 갔다가 서울 오는 길에 자주 들리는, 시골 갈 때도 들리는.
하늘이 주신 선물 금산 인삼과 소갈비 환상. 메뉴가 있습니다. 음식을 기다려보겠습니다. 도시락을 시켰습니다.
내 사진이랑 달라, 도시락이.
맛있으면 이렇게 숨소리가 거칠어지는데.
맛은 있어.
그래?
응.
저는 언제나 돈까스, 해물 순두부.
아니야, 김치찌개.
김치찌개.
뭐야?
맛있다. 근데 왜 샐러드에 소스가 없지? 인삼랜드 맛있어요. 실버라인 착해가지고 똥 싸러 갔어요. 얘는 파인애플 슬러시 먹어요.
그래요. 똥을 싸고 오세요.
여러분, 충청도 가까이에 오니까 이렇게 산세가 아주 완만해집니다. 대전에 들어서니까 딱 도시의 느낌이 납니다. 입장 휴게소에 왔습니다. 여기는 주차하는데 이 지붕이 다 태양 발전인 것 같아요. 에너지를 모아서 쓰나 봅니다. 입장 휴게소 엄청 커요. 야구 있다, 야구. 이런 야구. 나 이거 무서워서 치지도 못하는데.
하나?
이거랑 선지.
뭐? 찹쌀?
응.
하나?
응. 오빠는?
나는 호두과자.
그래? 호두과자 사. 방향이랑 비교. 어때? 얼마나 느껴야 돼?
비슷한데 이영자 추천이 더 맛있는 거야.
그래, 나도 먹어보자. 사실 다른 거야. 학교 다르고 밀가루 맛이 더 많이 나. 저는 잠깐 교회 왔습니다. 반주 부탁을 하셔가지고 신나는 마음으로 도착! 하이염. 아, 이제 걷는데 아침인데도, 아, 아침 아니구나. 또 덥네요. 여름이다, 여름. 커피 하나 가지고 역시 부은 얼굴로 교회를 갑니다. 끝나고 만나요.
중동에서 되게 유명한 거야.
아, 그렇대요, 여러분.
선교 가거나 그러면은 이거 맨날 사와.
아, 중동에만 파는.
이집트 갔었어요.
나도
다들 이집트 가본 거예요?
이스라엘.
아, 이스라엘?
요르단가.
아, 이스라엘, 요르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추야자 열매예요.
이거 얼마예요? 구웠네, 양갱.
쫀득하면서 맛있어.
여러분, 저희는 엽떡을 너무 자주 먹는 듯 하지만 엽떡을 또 시켰습니다. 호호호. 오늘은 면 없이 우리 둘만 먹을 건데 오빠 왜 접시 3개야?
어? 나 먹을 거 아니야?
오빠 먹어요? 오빠 아구찜 먹었는데 괜찮아?
조금만 먹지. 한두 입만. 아, 나 벌써 입에 침이 고여.
헐, 아니 오빠는 뭐 먹으면은 배불러서 잘 안 먹잖아.
밥 먹고 왔잖아요.
그래서 한 말이야. 아구찜.
많이 먹었어.
아, 맞아, 신나. 아, 얘는 진짜 침샘 자극 대박이야.
아, 얘는 뭐지?
몰라, 얘 뭐 하는 애야.
매일 먹고 싶어.
맞아.
중독.
난 커피랑 이거 중독이야. 아, 여러분, 저희 맨날 치즈 추가하는 거예요. 기본 치즈 양이 이러진 않아요.
아, 그래?
응.
그쵸, 그쵸.
난 치즈 추가 안 하고 시켜봤는데.
맞아요.
아, 그랬나?
근데 없죠, 그런데.
그런가?
사람들이 댓글에서 가끔 우리 동네랑 치즈 양이
어.
아, 맞아.
다르다고. 근데 저희 치즈 추가 맨날 하는 거예요.
음.
거창 엽떡도 먹어보고 싶다.
그러니까 그때 먹어볼 걸.
근데 너무 우리 먹을 게 많아가지고 먹을 수 없었어.
부족했어, 시간이.
응. 반전 있다. 할머니 치킨 좋아한대.
어?
에? 고기 안 드신다면서요?
어떻게 알았어?
근데 고모부가 치킨을 한 번씩 사와가지고 할머니 치킨 좋아한대. 좀
어머, 어머.
헐, 헐.
드신대.
헐.
그때 우린 좀 맛도 그렇기도 하고 그래서 드실 거 아예 생각 못했잖아.
어.
그러니까 아예 고기를 안 드실 거라고 생각했어, 그냥.
아, 그래서 아뿔싸.
그러면 다음에는 순댓국이, 아니 그 추어탕이랑 치킨을 사가지고 들어가야겠네.
헉, 좋아하시겠다.
응.
엄청 좋으셨나 봐. 계속 얘기하셨대요. 추어탕.
응.
잘 먹었다고.
응.
맛있어.
이 맛이야. 오묘하게 침 고이게 하는 맛.